네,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환입니다. 현재 시간 2024년 5월 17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가바닥과 찐바닥이 구분을 경계짓는 그 기로에 놓여 있다라고 방송에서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바닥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찐바닥이 A, B, C, D 이 파동까지 갈 수 있느냐, 그 기로에 놓여있는 중요 변곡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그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 도래했고요. 그리고 현재는 그 반등이 all-time high라고 표현을 하면서 영상을 끝냈습니다. All-time high란 직전 고점을 넘을 때 그때가 이제 반등을 하는 그 구간이 바로 구매 포인트고, 직전 고점을 넘는 이상 바로 to the moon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계속적으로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혹시나 뭐 단기적인 조정 이렇게 해서 하향을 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계속적인 우상향을 보고 있고요. 현재 조정, 조정, 조정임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중요한 기로에 있었고, 그 기로에 어느 정도 빛을 밝히는 봉이 나왔기 때문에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월봉은 장대 음봉 뒤에 되돌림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 이번 달 5월은 이렇게 크게 보이는 월봉의 음봉 구간을 넘기란 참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5월의 봉은 양봉이라는 우리에게 큰 희망이 되는 봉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시간으로 5월 17일, 이제 5월은 불과 13일, 약 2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되돌림이 되고 있는 봉은 3개월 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음봉입니다. 결국 3개월 봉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월봉으로 보더라도, 그리고 3개월 봉은 음봉이나 7월 1일 종가를 마감하는 봉이 결국 3개월 봉이기 때문에 결국 6월 말일 날 이 봉이 음봉이냐 양봉이냐가 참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여기서 오늘 이 영상에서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음봉이 음봉이 아니라 이제 6월부터 말아 올리는 봉이 된다고 하면 이 봉의 종가는 양봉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면 6개월 봉이 보통 끝나면 이게 만약에 상승이라면 직전 고점을 지지받고 갈 수 있는 탄력이 생기기 마련이어야 합니다. 좀 어려운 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조금 알기 쉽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추세 라인 자체에서 지지를 다시 회귀를 받고 있고요. 돌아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돌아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회귀된 일봉의 봉은 보시는 것처럼 회귀를 추세선으로도 되돌림을 받았고요. 그리고 일봉상 다시 패턴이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방금 말했었던 3개월 봉의 되돌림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서 우리는 가정을 두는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끝나는 7월 1일자로 봉이 끝난다라고 했죠. 이 얘기는 지금 기준으로는 음봉이지만 만약에 이 봉이 7월 1일 기준으로 양봉으로 이렇게 말아 올리더라도 그거는 아직 모른다는 얘기겠죠. 자, 우리가 지금 6개월 봉으로 다시 봉을 봤을 때 이 봉이 양봉이고 탄력을 받는 봉이라고 하면 현재 나와선 직전 고점을 그리고 넘기는 봉이 나와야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다시 그 다음 7월 1일 날 생기는 7월 1일자 봉을 추진을 받아서 상승을 갈 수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바로 종가의 위치입니다. 그 종가는 64,000과 68,000, 결국 68K보다는 높이 7월 1일 전에 끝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6, 6, 그러면 3개월 봉 기준으로 뭐가 돼야 할까요? 바로 6, 6 기준으로 높아야 한다는 얘기는요. 지금 바로 지금 위치보다 위로 끝나야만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야만 6개월 봉이 더 탄력을 받아서 7월 1일부터 상승 구간으로 돌입할 수 있는 양봉이 만들어집니다. 이 얘기는 결국 여기에 대한 저항을 지금 받고 있지만 뚫었을 때 지지가 되는 거를 결국 받을 수 있고요. 7월 1일자로 됐을 때 지지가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는 봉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여기서 포인트를 뭘 줘야 하냐? 7월 1일자로 종가가 나오는 봉이 66K 이상 종가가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상승장의 가능성이 높고, 지금 손익비적으로 저는 굉장히 매수하기 정말 좋은 구간이라 생각을 합니다. 정말 간단하게 현재 나왔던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다시 깨지는 한이 있다고 하면 지금 구간부터는 분할 매수하기에 정말 괜찮은 구간입니다. 누구는 그럽니다. 이 구간에서 다시 떨어질 수 있지 않느냐? 있죠. 그건 아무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에 대한 손절가와 여기에 대한 손절가에 대한 손익비가 진짜 낮습니다. 얼마냐? 8%밖에 되지 않습니다. 8%가 지금 고점에서 저기 손절가까지 풀 매수를 해도 8%라는 얘기는 분할 매수를 하면 퍼센트가 몇 프로라는 얘기예요? 2%? 3%까지 떨긴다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손절은 단타 구간에서도 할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손익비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고, 추세 라인 자체가 이미 뚫었기 때문에 이 안에서의 손익비적으로는 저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내가 매수를 그동안 고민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정말 지금은 분할 매수로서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 수 있고요. 또한 이런 구간에 있어서 두려움을 조금은 잊어야 한다는 게, 이 구간에서 이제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지자고 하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월봉상 장대 음봉 뒤로 양봉이 나온 케이스라 했죠. 뭐 이 양봉을 다시 이렇게 씹어먹는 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결국 우리가 중요한 건 7월 1일자 전에 66K 이상에만 멈춘다고 하면 계속적인 상승장이 이루어진다는 걸 전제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 얘기는 지금 구간에서 내려온다고 할지언정 우리에게 되돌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고요. 7월 1일까지. 그리고 지금 이 올린 주봉상 아래 꼬리가 찐 바닥이었다고 하면 이제부터의 봉들은 이 라운드 형태로 매집 형태로 올리고 올리고 쏘고 올리고 쏘고 되면서 이 라운드 주봉이 다시 한번 만들어질 겁니다. 결국 이게 찐 바닥이었다고 가정이 나왔다고 하면 지금 아까 잡아드렸던 일봉상 손절가 이 점만 유의하시면 이제 라운드 형태로 주봉이 계속적인 매집 형태가 나올 거고요. 그 매집 형태가 끝났을 때는 다시 한번 상승으로 이어지는 파동이 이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또 이제 아래 오지 않은 거에 대한 내가 매집을 기다리셨던 분들도 지금은 조금은 분할 매수를 해도 저는 안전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떨어지더라도 결국은 가바닥과 찐바닥의 문제일 뿐이지 결국 상승은 간다라는 생각은 계속 갖고, 이 바닥이 이제 나오지 않더라도 일봉상 손절을 하면 지금 비중을 어느 정도 넣을지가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결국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 지지 구간은 딱 하나뿐입니다. 바로 방금 말씀드렸던 이 구간, 여기만 손절가로 지금 잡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이제 비트는 월봉상 장대 음봉을 되돌리기에는 시간상으로 2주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올라가면 매도인 것은 지금 월 내내는 맞습니다. 하지만 내려오더라도 지금은 지지 구간을 옆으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윗꼬리는 무시하시고 옆으로 가는 것들은 우리에게 더 탄탄한 지지를 만드는 활력이 될 것입니다. 결국 시장은 지금 기관들의 투자 방법은 분기별 투자, 단기 투자, 장기 투자 여러 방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런 뉴스가 있었죠. 5월 1쿼터에 미국의 BTC 현물 ETF 투자 기업이 최소 937곳이라고 합니다. 기업들이 투자를 할 땐 어떻게 투자를 할까요? 자, 우리 기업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생태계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개인 간의 투자를 할 때도 어떻게 보면 채용을 하든 구두상 계약을 하든 주주간 계약서를 쓰는 정말 많은 기업 형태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데요. 보통 기관들이 투자를 할 때는요, 특정 분기를 했을 때도 그 분기 안에서 쿼터별로 시간을 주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미국에 이번에 들어왔던 ETF는 이 전반기에 해당됐을 뿐이에요. 그럼 후반기가 언제 들어오느냐? 그게 보통 3분기 7월부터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1쿼터 바로 6월에 있었던 그 반 쿼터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7월 1일부터 12월부터가 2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거를 이제 분기별 반기 결산을 하는 게 바로 1분기 3개월 단위의 결산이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1쿼터가 끝났고요. 그 다음 투자의 시기가 저는 7월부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와요. 7월에 굉장히 많은 호재가 있다. 7월부터 다시 상승한다. 이런 의견이 있는데 저는 결국 돈이 들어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ETF 시장을 주도한 게 다 누구였습니까? 바로 기관들이었고요. ETF에 대한 호재를 발판 삼아서 투자를 했던 겁니다. 그 투자했던 기업들이 한 번에 돈을 들어올까요? 안 들어옵니다. 기관들의 투자 방법은 반기, 쿼터별로 얼마씩 얼마씩 조금씩 넣으면서 계속 생태계를 보는 겁니다. 그 1쿼터가 끝나고 이제 2쿼터로 지나는 기간이 7월이라 보는 거고요. 그럼 5, 6월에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 분할 매수를 해야죠. 왜냐하면 시장이 그거에 따라 누군가를 사고 있다는 게 지금 명백하게 데이터상으로 나오고 있고요. 같은 상승장을 놓고 2017년 상승장과 2024년 현재 상승장을 놓고 비교를 봤는데요. 상승장에서 지금과 같이 기간 조정이 발생을 하면 6개월 이상 홀딩되는 물량 비율 감소가 주춤거립니다. 그리고 그 조정이 끝나면 다시 이 물량 비율이 감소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지속이 되는데요. 초록색 화살표와 같이 상승장의 후반부에 갈수록 비트코인 상승폭은 훨씬 커집니다. 아직까지 6개월 이상 홀딩 비율이 여전히 높죠. 결국 장기 홀딩 비율이 끝까지 낮아져야 그때가 하락장으로 돌아서고 있는데, 우리는 2017년도 대비 아직 홀더들의 비율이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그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전반기 쿼터밖에 오지 않았고 전반기조차 안 왔을 수 있어요. 결국 아직 상승 사이클의 최고점에 도달하지 않을 가능성을 놓고 보면 진짜 80%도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 바닥까지 내려오기까지는 정말 한참 남았다라는 거고요. 이 바닥까지 내려오기 위해서 우리는 아직까지도 시간이 많이 남아있고, 이 위치로 봤을 때 이 정도 위치는 거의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 요 정도 위치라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상승이 얼마나 걸렸습니까? 계속 갔어요. 결국 저는 이 상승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를 정말 중요 포인트만 좀 놓고 봤고요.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 현금이 너무 높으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는 방금 잡아들었던 손절가 기준으로 좀 잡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오늘을 기반으로 알트, 비트가 지금도 1% 좀 오른 것 같은데요. 원화로 봤을 때는 장대 음봉을 되돌리기에는 아직 멀죠. 그 얘기는 이 아래 꼬리 의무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들이 올라올 수 있는 기간의 시간적인 흐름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는 좋습니다. 당연히 지지가 만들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차트는 올라서 눌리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으로 궤도를 틀어서 차트를 만들어서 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결국 5월은 시간을 보내고 이제 6월 접어드는 시점에 차트를 만들겠죠. 결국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억할 거, 6개월 봉이 그리고 7월의 봉이 종가를 얼마 기준으로 가야 지지를 받는지를 살펴보면 5월의 봉 같은 경우는 3개월 봉이 7월 1일이기 때문에 다음 달 말일에 끝나겠죠. 그 얘기는 결국 이 봉이 상승 봉이라고 하면 이 현재 종가가 66,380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여기를 지지를 발판 삼으려고 하면 높이 여기까지 가야 한다는 거죠. 그 기준을 정정하겠습니다. 69,000 위에서 만약 마감을 하면 베스트라는 거죠. 결국 6월 말일까지 계산을 해보면 43일입니다. 그러면 43일 동안에 종가의 높이가 여기 기준으로 높이를 쌓아야 한다고 하면 6월, 7월 여기입니다. 딱 여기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입니다. 여기 기준으로 종가가 69 이상으로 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죠? 여기서 지지 한번 저항 테스트 한번 하고요. 그리고 다시 6월에 봉 바뀌죠? 내려오고 아래 꼬리 만든 다음에 종가를 6만까지 내리지 않는다고 하면 월봉 기준으로 어떻게 되냐면 6만이면 여기입니다. 네, 여기죠. 여기를 지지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 뚜렷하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 일봉이 7월에 다시 지지를 받고 여기로 가야겠죠. 여기를 가서 지지를 받으면 7월 이후에 또다시 상승 패턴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결국 뭐가 됐든 저는 지금 상승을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A, B, C, D, E로 갈지언정 지금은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맞는 구간입니다. 손익비적으로도 괜찮고요. 내가 지금 사는 데 있어서 비중을 높게 사시는 분들의 지지 스탑 라인은 딱 여기 얼마? 6만. 이 라인 지켜주면 지금 상승으로 계속적으로 턴을 할 거고요. 전후로 나누자고 하면 5월과 6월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5월에 봉이 어느 선에서 마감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6월에 마감이 어디 69까지 마감을 된다는 거, 59, 5월 기준으로는 69까지 한 번 더 터치 나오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저항 테스트하러 간다는 거, 요거 알고 계시면 아마 핵심 정리 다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기존의 스타일을 한번 살려봤는데요. 이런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 팬덤들이 많이 생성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이런 형식의 패턴의 차트를 보는 게 더 좋으신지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면 참고하고 피드백 삼아서 앞으로 스타일도 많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셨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